뭐가 맞는지 모르겠어. 몇 달 전에 이별한 상태고 아직 완전히 감정 정리가 안 된 상태야. 난 이별하고 남은 허무한 남은 감정 정리하느라 다른 사람 눈에 들어오질 않고 시간이 꽤 필요한 타입. 원래 나 같으면 이별에 충분히 공백을 가질 텐데 그렇게 하다가 시간만 흘러갈 것 같아서 조급함이 생겼다. 지인들은 다시 이, 이, 이성 안 만나니까 전 사람이 더 생각나는 거다. 나가서 잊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근데 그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지인을 그렇게 믿을 필요는 없어요. 지인이 나빠서가 아니라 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, 그러니까 인터넷 공간이, 여러분들 인터넷 유튜브가 왜 성공했을 거라 생각하세요? 혹시나 한국에서 유튜브가 대성공한 이유. 한국 사회 특성상 오프라인에서는 빈말만 난무하기 마련이에요. 왜 여러분 남 좋은 일 왜 해줘요? 왜냐하면 다시 말씀드린 게 비즈니스라는 게 늘 말씀드리잖아요. 연애랑 똑같은데 비즈니스가 자신의 책임감을 걸어서 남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예요. 여러분, 여러분 돈 써가지고 남의 문제 해결해 주는 경우가 흔해요? 안 흔하다, 안 흔하단 말이에요. 안 흔하지 않단 말이에요, 정말로. 그럼 그분은 이미 그 거의 준재벌이 됐을 텐데, 준재벌이 되면 걱정이 그만큼 사라진다고, 자신의 걱정. 그러니까 걱정을 남들 걱정을 잘 해결해 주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연애도 비즈니스 마찬가지고, 테슬라랑 테슬라 생각하세요. 테슬라가 그러니까 테슬라 어려울 때 닫으면, 어려울 때 비즈니스 닫으면 비즈니스로 성공할 수 있겠냐고요. 연애도 마찬가지예요. 연애도 생각보다 새로운 거 시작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보시면 돼요. 새로운 사람 만나기가 되게 어려워요, 실제로는. 그러니까 특별한 이유가 아닌 이상, 특별한 이유 아닌 이상 거의 새로 막 사람 막 만나고 이런 거는 이제 인, 그 티비 드라마 영화에서만 나타나는 날이지 실제로는 거의 그런 거 없다 보시면 돼요. 다시 말씀드리면 특별한 이유 아닌 이상 새로운 사람 막 만나고 하기가 실제로는 굉장히 까다롭다. 그걸 이제 아, 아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나 오히려 그런 건 나갔다 갔다 와서 더 현타고 다음부터 나가기 싫어져. 그렇죠, 당연히. 그러니까 늘 아시겠지만 어지간하면 헤어지지 않는 게 정답이에요. 어지간하면 헤어지지 않는 게 무조건 정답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 사회에서 떠도는 비, 떠도는 비즈니스 그리고 연애, 연애 그 격언은 믿지 않는 게 이로워요. 여러분들을 위한 게 아니다. 말하는 사람들 마음 편하라고 하는 거, 마음 편하라고. 여러분 그렇게 교과서대로 사셔가지고 돈 많이 버셨어요. 인터넷에 왜 그 회사가 없, 회사가 없겠죠. 회사가 존재하지 않겠죠. 그렇게 문제가 다 해결된다면. 실제로 세상 문제가 그렇게 쉽게 해결되지 않아요.
인연 찾으려면 그냥 억지로라도 나가려고 노력하는 게 맞아. 이미 헤어졌는데 어쩌겠어. 이제 억지로 찾으러 나가야죠. 꽉 막혀있는 시기도 해. 꽉 막혀있는 게 아니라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전에 솔직히 말하면 좀 그 빈말 조언을 진심으로 받아들였을 때 이렇게 좀 곤란해져요. 빈말 조언을 제, 다시 말씀드리면 듣지 마라. 그러니까 오프라인 조언은 거의 듣지 않는 게 좋아요. 오프라인 조언은 뭐다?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있는 게 아니라 훈수고 말하는 사람 마음 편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 왜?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걸 그렇게 또 원하지 않아요. 주변 사람들이. 이게 차가운 연애주의의 본질이기도 하고. 나도 그런 성격이라서 공백기 한 이 년 정도 가지다가 좋은 사람 만나서 연애 중이야. 이분이 이제 조급한 거죠. 왜냐? 헤어져 버렸는데 좋은 사람 만났더니 축하해. 사랑은 다른 사랑으로. 좋은 사람이 꼭 있더라고요. 근데 조급해할 필요는 없긴 해요. 뭐든 열심히 해봐야 되긴 하죠. 어차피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하겠어요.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연애 시장이 치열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다. 전 남친보다 못한 사람들 만나면 이제 그때부터 짜증 확 나죠. 그러니까 늘 말씀드려 전, 사, 전 연인보다 못난 사람 만나면 그때부터 짜증 확 나는데 그거 이제 참을 수도 없어요. 한번 그러고 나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어진다. 무슨 마음인지 너무 공감된다. 너무 잘 살았는데 압박감이 든다. 쓴이랑 똑같다. 무작정 했는데 그래서 정리했다. 뭐 구구절절 구구절절이 나랑 완전 똑같다. 소개팅 계속 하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고 현타 오고 전 연인이랑 비교된다. 이 말이 계속 나오는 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. 그러니까 그 어지간하면 헤어지지 마세요. 정말로 특별한 일 아닌 이상, 혹은 정말로 괜찮은 사람이 있는데 서로 서로가 약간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이 정도 아니면 제가 늘 말씀 어지간하면 헤어지지 않는 게 정답이에요. 헤어지는 게 정답이었으면 그 결혼 제도가 헤어지는 걸로 기반으로 됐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헤어지지 않는 게 어지간하면 정답이다. 헤어지더라도 서로 서로 이제 새로, 새로운 사람 다 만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서로 웃으면서 그 정도까지 되는 사람이 이제 S급의 만남이라는데 S급들이 만날 수 있는데 근데 그러려고 평상시에 많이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냥 무턱대고 헤어져서 그 해결될 일이 아니다. 그러니까 이분처럼 되게 안타까운 상황도 또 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첫 번째는 다 다시 말씀드릴게요. 삼십 대라고 해서 조급할 건 아니다. 그러니까 여성분 기준으로 생각보다 인터넷에서 말하는 것보다 생각보다 삼십 대 분들은 삼십 대 분들 인기는 여전하다. 사십 대도 여전해요, 참고로. 근데 이제 자기 관리가 안 되시는 분들은 조금 짜증이 날 수 있는데 여전해요, 실제로는. 그러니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인연은 거의 유지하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. 그 흔히 말해서 인간관계 손절 손절하는데 여러분 인간관계 무슨 뭐 많이 쌓, 쌓을 수가 있었겠어요. 한국에서 인간관계가 학창시절 때 공부하다가 사회 나가면은 누가 여러분들 웃으며 맞아주지만 실제로 그런 관계 거의 없다고요. 학창시절에 공부 안 했기 때문에. 공부 아니면 어설프게 논 거죠.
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 손절 너무 많이 하면 좋지 않다. 어지간하면, 어지간하면 인간관계 들고 가, 가면서 업그레이드 해 나가는 게, 나가는 게 베스트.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업그레이드 해나간다는 방식으로 접근해야지, 계속해서 쳐내다 보면 이렇게 나중에 가서 급박해질 수 있는데, 그럼 이제 이미 다 해버렸는데 어떡하죠? 제가 해버렸어요. 그럼 솔루션 바로 들어가죠. 솔루션은 뭐 지금 이미 다 이제 그 저질러 버렸, 저질러진 물이면, 엎질러진 물이면 다시 노력해서 자신의 네트워킹을 다시 쌓는 수밖에 없죠. 근데 이게 되게 오래 걸려요. 정말 오래 걸리기 때문에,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그 자신이 있었던 사람들과 척지지 않는 게 중요해요. 아, 척을 지도 져도 되는데 척을 지, 지더라도 손절 안 할 관계, 척을 지더라도 계속해서 연락을 해라. 그게 이제 정답이다.